케이팝 악마 사냥꾼의 세계에서 가장 멋진 순간 중 하나는 단연 첫 번째 악마 사냥꾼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목격하는 장면입니다. 그들의 압도적인 비주얼에 대해 간과하는 경향이 있지만 디테일에 대한 엄청난 공을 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법 같은 느낌을 자아내는 그들의 의상은 한국 무당, 즉 전통 샤먼에게서 영감을 받은 듯 보입니다. 그리고 그들의 무기는 정말이지 차원을 달리합니다. 쌍날검은 보는 이들을 압도하며 가운데 있는 사냥꾼은 불교 승려의 지팡이를 연상시키는 무기를 휘두릅니다.
K-pop demon beginning, hunters in action talks about how the attention their inspired by traditional known as cats
세 번째 사냥꾼은 마법의 활을 사용하는데 놀랍게도 조이가 칼을 소환하는 것처럼 그녀는 자신의 화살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.
wild on the third
그들의 전투 스타일은 마치 춤을 추는 듯합니다. 모든 움직임은 의도적이고 아름답게 안무가 짜여 있습니다.
centuries later
그리고 그곳은 첫 번째 허니문이 만들어진 신성한 장소입니다. 수세기 후 그곳에 거대한 나무가 자라나면서 그 자리를 더욱 신성하게 만들었습니다. 훗날 셀린이 후트릭스를 훈련하는 모습이 보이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솔직히 이 오프닝 장면을 제작한 사람들은 반드시 임금 인상을 받아야 마땅합니다.
talks about how magical and the weapon.